반갑습니다. 란입니다. 자, 절대로 검색하면 안 될 검색어. 저번에 일 단계를 알아봤는데요. 일 단계는 사람에 따라 불쾌할 수도 있는 것들이고 다소 불쾌함을 받을 수 있다. 아, 그 다음에는 검색할 때는 신중한 판단을 요구하는 이 단계를 보려고 했는데, 먼저 일 단계에도 다양한 게 있기 때문에 일 단계 한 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일, 절대로 검색하면 안 될 검색어. 이거 한번 검색을 해볼까요? 가오씨 위험도 일. 아이들이 잠을 자지 않아 입이 큰 상상의 괴물로 만든 내용으로 그 괴물의 이름은 가오씨다. 검색을 해보면 세균맨을 닮은 사람이 나온다고 하네요. 피짱의 순화 버전이라고 하는데, 먼저 세균맨 모르시는 분들 있으니까 세균맨은 이렇게 있어요. 세균맨 호빵맨이 여기 보이는데 호빵맨도 웃긴 게 자기의 머리를 뜯어먹을 수 있습니다. 세균맨을 닮은 분장이라. 가오씨군, 내가 검색해줄게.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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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laughs> 오케이. 어, <laughs> 근데 어떻게 보면 웃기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 기괴하기도 한데요. 피짱의 순한 버전이라는 게 맞는 것 같아. 어, 몇 개는 피짱보다 더 섬뜩하기도 하다. 그 다음 나부상 에이아이 위험도 일. 미국 스탠퍼드 대학교의 인공지능 연구원이자 아티스트인 로비 바라세이라는 사람. 이 나부상을 에이아이에게 학습시킨 후 그려보게 한 작품. 사람의 형상은 온데간데 없고 그나마 팔이나 다리로 추정되는 것이 보이긴 하지만 그냥 더도 말고 딱 이거랑 비슷하게 생겼다. 어... 최근에는 이 에이아이가 굉장히 발견해가지고 고양이, 사람 이런 거는 굉장히 잘 그리는데 이 나부상은 어떻게 그렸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해지는걸? 아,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검색하면 안 될 검색어인가봐. 십구 세 이상 인증을 해야 된다고 하네요. 아쉽지만은 여러분들 커서 보세요. 잠깐만요. 오? 이게 가능한가? 닭마이크 도끼로 머리가 잘리고도 일 년 육 개월 동안 살아있던 닭 마이크에 대한 이야기. 위키피디아에 검색하면 사진이 나오므로 가벼운 주의가 필요하다. 오, 이거는 제가 먼저 검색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들 이거는 거짓말이 아닌걸? 위키백과에 등재되어 있는 거예요. 위키백과는 여러분들에게 간단히 설명해드리면은 인터넷 백과사전인데 여기에는 공신력 있는 것만, 꺼모위키처럼 개나 소나 작성할 수 있는 게 아니고 공신력 있는 사람만 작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대충 이게 번역이 정확하지가 않은데요. 로이드와 그의 아내가 닭 한 마리를 잡기 위해 머리를 잘랐는데 보통이라면 그대로 죽는 것인데 그 닭은 목이 없는 상태에서 깃털 정리와 먹이를 쪼아먹는 행동을 하기 시작했다. 목을 잃고도 계속 움직이는 이상한 닭을 보았다. 하룻밤이 지났지만 다음날이 되어서도 그 닭은 계속 생존해 있었고 목 없는 닭이 소문이 퍼지면서 지역의 신문에 취재를 받을 정도가 되었다. 와, 어, 말도 안 되는데? 그리고 마이크 사후 기네스 기록에는 목이 없는 채로 가장 오래 산 닭으로 기록되었다. 거기다가 얼마나 인기가 있었는지 이 닭을 보기 위해서 입장료까지 받을 정도였으며 한 달에 사천오백 달러의 수익을 얻기도 했어요. 옛날 사천오백 달러가 현재 시세로 따지면 일만 달러였다고 합니다. 간단하게 마이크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은 머리가 잘린 상태에서도 이 닭은 본능적으로 먹이를 찾아 헤매는 행동, 그리고 깃털 정리를 하려는 행동을 계속 보였다고 합니다. 와, 이거 소름 돋는데요? 밑에는 뭐야? 마이크 마이크 너의 머리 어디 간 거야? 그것이 없어도 너는 죽지 않는다. 자, 그 다음 거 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라에몽 봉제 인형. 치과 의사의 도라에몽 인형인데 입부분을 진짜 이빨로 만들어 놓았다.
어, 근데 검색을 해보니까요, 여러분들, 어, 이건가? 아니, 도라에몽 봉제 인형에다가 안에 사람 같은 이빨을 넣어놨어요. 일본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어떻게 한 거지? 굳이 사람 이빨을 안 넣어놓고 천조가리 같은 걸로 이빨을 표현할 수도 있는 거잖아. 자, 이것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타크란 마을, 손발이 긴 정체불명의 소녀. 태국의 타크라이라고 하는 마을에서 촬영된 미스테리 영상이다. 비정상적으로 몸이 마르고 팔이 긴 인간이 나타나고 사람들은 비명을 지른다. 자, 이거 같은데요. 어, 소리 좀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뭐지? 어? 뭐가 나왔어요? 네 발로 기어다니는데? 오, 아마도 저분은요, 그 동물에게 길들여진 사람이 아닐까 그렇게 생각을 하네요. 자, 일 단계에서 볼만한 거는 다 본 것 같은데 이 단계 오늘 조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벨 이, 위험도 이. 아, 이거 한번 보도록 할까요? 끝나는 세계, 자살하기 백 일 전부터 자살하는 날까지 짤막한 일기를 담은 글들을 볼 수 있는 사이트. 마지막 일 편을 보도록 하고요. 마지막 일기를 보도록 할게요. 백 일 전이 써져 있네. 오늘도 최악의 기분에 눈을 떴다. 커튼 사이로 밖을 보면 기분이 좋은 맑은 가을 하늘이지만 나에게 있어서는 왠지 슬픈 날입니다. 나는 역시 외부에 나가고 싶지 않다. 이분이 자살을 하기 전까지 내가 어떻게 죽어야 안 아프게 죽을 건지도 알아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매일매일이 고통스러울 하루를 보냈다고 되어 있네요. 자, 마지막 일기 보도록 할게요. 자, 이거는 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틀 전, 어제와 오늘 방 청소를 모두 마쳤다. 여분의 것을 다 버리고 말았다. 방안이 매우 넓게 느껴집니다. 내일 가져갈 배낭과 가방의 내용물을 확인했어요. 일 분의 길이와 두 개의 줄, 거기에 스키 및 장화입니다. 나는 이 일기를 작성하여 타인에게 영향을 주고 있었고 편지를 받은 것으로 그 사람에게 충격을 가했다. 다른 사람은 확실히 무서운 생각을 하지만 나 자신도 다른 사람이 보면 낯선 사람이다. 이제 마지막 날 읽어보도록 할게요. 창밖은 캄캄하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아요. 앞으로 여섯 시경 기차를 타고 그곳으로 갈 거야. 나는 매우 침착을 하고 있으며 나쁜 꿈도 좋은 꿈도 꾸지 못했어. 자신이 해야 할 일을 명확하게 알고 있습니다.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면서 국도를 지나 산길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분은 이거를 인터넷에다 올렸나봐요. 내 걱정을 해주신 분들은 무책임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물론 자신도 무책임하다고 생각한다. 지금까지 받은 메일은 모두 읽었습니다. 읽으면서 눈물이 날 정도로 기뻤어요. 일기를 읽어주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이 왔습니다. 앞으로 체크아웃 하고 있어요. 지금 입고 있는 스키복 바지가 조금 길긴 하지만 장화를 신으면 그냥 좋아진다고 생각해요. 현재 죽느냐 사느냐 정말 아직 결정하지 않았어요. 다만 나는 그곳에서 결정을 합니다. 내 인생의 해결책입니다. 그럼 다녀오겠습니다. 일기가 마무리가 됐어요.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여기 있는 이 다녀오겠습니다 라는 의미가 어, 어떻게 저는 들릴지 모르겠지만 자기가 실패할 수도 있다는 거를 염두에 두고 말씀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이분이 지금 돌아오지 않았기 때문에 좋은 결과가 나오진 않은 것 같습니다. 와, 끝나는 세계 위험도 이. 이게 일기 내용을 보시면요, 그렇게 좋은 내용들이 적혀있지가 않고요. 여기 보다시피 극단적이고 폭력적인 서술과 고양이의 사체 묘사 등 잔혹한 묘사에 주의가 필요하다. 정말 이 위험도 이는요, 뭔가를 검색하고 열람을 할 때는 정말 신중하게 판단을 해야 됐고요. 어느 정도 불쾌함이 아니라 저는 지금 방금 그 일기를 보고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이 나한테 전달됨으로써 저도 굉장히 불편한 마음이 생기게 됐습니다. 여러분들도 이 절대로 검색하면 안 될 검색어, 어, 함부로 검색해서 보는 거는 저도 추천드리지 않네요. 지금 이 단계를 봤는데. 그러면은 제가 다음에는 어, 좀 더 검토를 한 다음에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만한 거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이.